안녕하세요. 오늘 메뉴는 돼지국밥인데 어제 돼지를 쌀뜨물에 담그고 이제 세 시간 동안 끓여야 되거든요. 이제 돼지를 씻고 끓여볼게요. 이제 된장 풀고 세 시간 동안 끓여볼게요. 아까 말했던 것처럼 지금 돼지 머리를 삶았고요. 이제 순대도 쪄야 되고, 어, 나물도 오늘 진짜 할 게 많아요. 그 얼갈이 겉절이라고도 그것도 해야 되고, 오늘도 화이팅해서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제 순대를 찌는데 구내식당에서 돼지국밥 할 때 이런 거 막 진짜 돼지 삶아서 이런 거 잘 안 해주거든요. 근데 저희는 돼지 머리부터 사서 다 삶, 삶아서 잘라가지고 다 합니다. 이게 진짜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. 사실 돼지 머리가 아직 무섭지만 오늘도 힘을 내서 썰어볼게요.
오늘 돼지국밥이잖아. 돼지로 이행시 해봐. 돼.
될까?
지.
<laughs> 아니, 욕하지.
<laughs> 누나한테 해봐.
돼?
돼지고 싶냐? <laughs> 갈게. 돼.
돼지 싶어!
아, 왜 따라해?
와, 야, 다 함께 다르잖아.
<laughs> 지.
진짜! 알았어. 이거 하지 마, 이거 올리지 마. <laughs>
오. <laughs> 오.
친구들이 또. 자, 이제 돼지 머리 삶은 거를 이제 썰 건데, 요즘 순대국밥집이나 이런 데 가도 육천 원, 칠천 원 하잖아요. 근데 저희는 직접 다 만든 거를 오천 원에, 오천 원! 지금 돼지 머리 썰고 있는데 <laughs> 저도 사실 무서워요. 돼지한테 너무 미안하고. 뭔 개소리야! 하지만 맛있게 먹어줄게.
돼.
돼지는
아.
지. <laughs> 뭐야?
국밥이 최고야.
뭐야.
<laughs> 아니, 지를 돼.
돼지는 지금부터 손질해야 해야 돼.
어. 어.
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대파를 많이 썰어야 하기 때문에 대파 금방 한번 썰어볼게요. 가끔 온다.
오.
어제 사실 막걸리를 먹었거든요. 진짜 죽을 것 같아요. 친구랑 둘이 인생 얘기한다고 막걸리를 많이 먹었는데, 형수가 우리 막걸리는 좀 쉬자. 응?
여러분 이제 그 국밥이랑 먹을 얼갈이 겉절이 할 거거든요. 근데 풀을 제가 써야 되는데 통감자를 하나 꼭 썰어 넣으시면 좋아요. 그 감자를 조금 썰어 넣으시면 톡 쏘는 맛도 나고 아주 맛이 괜찮답니다. 네, 지금 겉절이 하고 있는데 진짜 겉절이가 이게 손이 많이 가도 진짜 직접 담근 게 훨씬 맛있고 이런 거 음, 댓글로 응원해 주신 분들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. 진짜 그거 보고 아 오늘도 진짜 열심히 해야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진짜 감사하고 진짜 더 열심히 하는 제 밥공장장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준비가 다 끝났고요. 오늘 진짜 공들인 겉절이랑 뭐 숙주, 그 다음에 뭐 깍두기, <laughs> 진짜 열심히 부친 동그랑땡이랑 이제 김치. 나 오늘 메인 이런 국밥이죠. 진짜 이거 세팅이 진짜 이쁘게 했습니다. 오늘도 맛좀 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고생하십시오. 이 모든 게 오천 원.
유튜브 라이브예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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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놨 배식하는 거 찍으려고.
페이북 라이브? 영, 영상 편집하려고?
네.
저번하고 봤는데 아플 땐 쉬어야지.
네? 오늘 많이 팔았어요. 지금 이제 오늘 한 팔십 몇 개 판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.
그럼 매출이 얼마나 나오나요?
그건 비밀이에요.
왜요?
그건 비밀이에요. 저 진짜 저도 순댓국 좋아하는데 다 팔아서 결국 라면 먹어요.
돼.
대단한,
지.
오,
음?
지.
지가 생각이 안 나네.
대단한 지원이 하지 그랬어 그냥.
빨리 하지 빨리.
음, 대단한.
<laughs> 우리는 뭐 했는지 알아?